아, 결국 하나가 나갔네.
그 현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얘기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한국이 되게 바쁘고.
아빠 집에 계시네요?
어, 어, 그래.
아버지 집에 계시네요?
어, 이상해.
아, 어떡하지? 내가 먼저 말을 꺼내야 되나?
아, 애들 엄마가 빨리 들어와야 될 텐데.
아, 친구 만난다 그러고 빨리 나갈까?
어, 아버지 어, 식사하실래요?
어, 여보, 왜 이렇게 늦었어?
어머, 우리 가족 다 모여있네. 이게 얼마만이야? 어, 등색이 다 나갔네. 여보, 저 등 좀 갈아주세요.
어, 다 나갔네? 아, 몰라서 미안해.
아, 아버지 제가 하겠습니다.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내가 한다고.
아니, 아버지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키가 맞아서 그래. 야, 정현아 이제 켜봐. 어. 와, 진짜 아, 덥다.
아,
아. 야, 정현아, 맛있지?
아, 진짜 맛있다.
어, 먹어. 에, 아버지 어떠세요?
오, 담배 아주.
어.
시장에서 싱싱해 보이더라고. 그래서 사왔어.
아, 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요즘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부쩍 많아졌죠. 밖에 잘 나가지 못하고 집에서 가족과 지내는 시간이 늘면서 가족끼리 더 가까워졌다고 느끼시는 분 많을 겁니다. 코로나 이후 달라진 가족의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